4월 3일 수요일 실시간 라이브 방송 이전 영상 추천드렸던 바이오 관련주 1, 2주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은 이미 매수를 하셔서 수익 보셨고 매도 다른 종목 매수 대기 중이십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4월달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벚꽃이 만개하면서 밖에 나가 야외 활동 많아졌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 통해 제가 BBQ 기프티콘 10개, 피자헛 기프티콘 10개를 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제 번호에 꼭 숫자 1하고 보내주시면 응모가 되면서 자, 선생님들이 피크닉을 즐기실 때 맛있는 거 드시라고 이벤트 진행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마지막에 나오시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추첨을 통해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 수익 챙겨드렸고 문자 주셔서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하셨다고 한다면 당일만으로도 수익 40% 이상 챙기셨을 겁니다. 이제 다음 수익 볼 종목 진행해야겠죠. 예상 수익률 최소 30% 이상 4월 5일 최종 매도입니다. 현재 국내장에서 활발하게 거래 중인 종목입니다. 010-7278-4035 번호로 숫자 2라고 보내주세요. 코스닥 상장기업 종목 선정 확인되었고 세력주 매집 구간 확인했습니다. 현재 세력들이 주가 상승세 다시 한번 어떤 타이밍에 진입할지 대기 중에 확인했고 10거래일 동안 수급 동향 확인이 하면서 평단가 조정 끝마침도 포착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타이밍에 우린 매수를 할 건지 목표가도 정했습니다. 이렇게 해당 종목의 주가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주가 가격을 지금 며칠 동안 장 열려있는 시간 동안 계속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 이후에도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시간을 정해뒀을까요? 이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수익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는 거죠. 어떤 투자든 개미돈 빨아먹는 건 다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4월 4일 매수하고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요. 땡땡땡 종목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매수하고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종목 매수해서 단타로 한 30에서 많게는 50% 정도 수익 딱 챙기시면 됩니다. 4월 4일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해야 되는 요 땡땡땡 종목 같은 경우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땡땡땡 종목 매도해서 단타로 한 30%에서 많게는 100% 정도 수익률 딱 챙기시면 됩니다. 개인번호 010-7278-4035 번호로 일단 구독이랑 여러분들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숫자 2라고 딱 적어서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5분 이내에 금요일 장중에 세력들이 들어올 구간에 나올 종목이 어떤 건지 땡땡땡 종목 하고 종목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에 함께 공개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 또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뵐게요. 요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